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오늘은 십일월 일일입니다. 그 어제 저희 가게 모든 뭐 사업장이라 뭐 식당이 마찬가지겠지만 그 한 달을, 한 달을 주기로 어떤 목표를 잡기도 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어, 바로 어제가 그런 날이었던 거죠. 시월 삼십일일. 어, 시월의 마지막 날을 우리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는 우리 직원들하고 회식도 하고 했는데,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직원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저한테 그럽니다. 이 백만 원 팔던 그런 매장을 이렇게 새롭게 한 며칠 만에 이백만 원이 넘고 또, 또 꾸준하게 그 이백오십, 삼백이 넘는 그런 회사로 키우는 거 보니까 사장님이 정말 <laughs> 장사의 신 같아요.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는 좀 그렇지만 신까지는 아니라도 장사를 잘하는 그런 사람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장사를 잘하는 사람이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는 뭐 제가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많이 노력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 식당 또는 이렇게, 어, 어떤 영업 이런 가게 매장, 매장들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런 필요한 것들을 제가 항상 공부하려고 하고 책도 읽고 동영상도 보고 저희 가게 알아보러 이렇게 그 기술을 배우고 체인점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께 제가 권해드리는 것들이 있는데요. 좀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그 장사의 신이라든가 어떤 식당 경영이라든가 뭐 소매점 운영 전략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주제로 그 강의가 너무 많이 있거든요. 어떻게 장사를 하면 잘하는 되는지 그걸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가장 핵심적으로 말하는 게 있는데, 딴 거 다 필요 없고 우리 가게에 손님이 원하는 것들이 주로 어떤 것일까, 손님들이 원하는 건 무엇이라는 것을 고민하고 그것을 해주면 고객은 행복해 할 것이고 그 고객은 우리 가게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가끔씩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제도 식당에서 이렇게, 음, 그 열한 시가 넘어 열두 시까지 그 월 마감하며 시-, 회식을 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했죠. 우리, 어, 직원들은 저에 대해서 사장님은 뭘 잘하시는 것 같다. 그거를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다. 저도 우리 직원들 중에 한 명 한 명을, 어, 우리 이 대리님은 굉장히 그 쾌활하고 또 이렇게 시원시원하시다. 그게 손님들이 참 좋아하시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 옆에 뭐 박 과장님은 이런 면이 참 좋고 이런 것 때문에 참 직원들도 좋아하고 손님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서로 덕담 릴레이를 많이 하고 마무리를 했죠. 그 어제도 그제도 말일이 다가오는데도 그 저희 동네가 번화한 그런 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여덟 시쯤 밖에 나가봤죠. 그 이렇게 저희 층에 있는 이 층에 있는 식당들 돌아보니까 식당이 두 곳이 있는데 손님 별로 없더라고요. 한 두 팀 정도 있더라고요. 테이블은 한 열다섯 개, 열일곱 개 좀 되는 식당들인데 손님이 별로 없더라고요. 밑에 내려갔더니 또 쭈꾸미 하는 집이 있는데 거기도 손님이 별로 없더라고요. 한 두 팀, 세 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네도 한 바퀴 쭉 돌다 보니까 정말 그 호프집이니 식당이니 하는 것들이, 그런 곳들이 정말 손님이 없어서 어, 어휴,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런 위기감이 저, 저도 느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바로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동네를 돌아본 다음에 올라와서 우리 손님들한테 어제는 말일이기도 하고 해서 서비스로 그 맥주를 더 드시는 분께는 맥주 한 병, 우리 세월의 마지막 밤을 함께하고 있는데 서비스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뭐 여쭤보면, 아, 우리 먹을 만큼 먹었다, 됐다, 말만 해도 고맙다, 이런 분도 있고, 어, 그렇지 않아도 시키려고 그랬는데 고맙습니다, 우리 막걸리 하나 추가요, 그래서 이거 공짜죠? 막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원하고, 어떤 분들은 원하지 않고, 반대로 제가 그걸 실행을 옮기면 어떨까요? 원하지 않는 분께 강제로 드리고 원하는 분께는 안 드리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결과는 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으시고 미친놈 아니야 저거, 다시 여기 오지 말아야겠는데 생각하겠죠. 어, 제가 손님들을 상대할 때 가장 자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손님들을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손님들이 행복하게 들어오시고 행복하게 드시다가 행복하게 또 각자의 또 직장으로, 어, 집으로 돌아가게 해드릴 수 있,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잘 듣는 것이죠. 잘 보는 것이죠. 그 손님을 관찰하는 거죠. 이렇게 연세는 또, 어, 또 생김새는, 말투는, 또 직접 말로 저한테 어떤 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서비스 좀 달라 막 이런 얘기를 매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그런 분들이 참 어제도 말씀 나누다 보니까 참 싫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고객들이 좋습니다. 뭐 달라, 뭐 달라, 이거 더 달라, 이거 한 마리만 더 주면 안 되겠냐, 어, 그 왜 우리는 서비스로 저기 뭐 이렇게 콜라 사이다 왜 안 주냐, 뭐 이런 거 맨날 요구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직원들한테 그냥 드려라. 그럼 우리 직원들이 얘기하죠. 그 맨날 와서 그걸 요구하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제가 또 말합니다. 매일 드려라. 그걸 매일 드려서, 콜라 하나를 매일 드려서 그 손님이 매일같이 다른 손님을 모시고 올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드려라. 아, 그 손님은 맨날 자기 혼자 온다. 맨날 혼자 오는 게 어떠냐. 열흘에 열 명 데리고 오는 사람과 매일같이 한 명이 오는 것 같은 것이고 어찌 보면 더 감사한 거다.
그 사람이 매일 온다면 우리가 그 칠천 원짜리 코다리 정식을 판다면 음, 일 년이면 이게 만 원이라고 하셨을 때는 삼천육백오십, 어, 삼백육십오만 원이 될 것이고, 한 칠천 원 정도 고객이다라고 하면 뭐 한 그래도 삼백만 원 정도 우리 집에 매출을 올리는 고객이다. 근데 그분이 그 사이다 한 병만 주면 되는 거다. 한 캔만. 그러면 나는 천 번이고 십 년이고 드릴 거다. 이런 얘기를 해드렸더니 직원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생각해보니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라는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장사에는 왕도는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강의나 책이나 여러 가지 어떤 배움의 도구들을 활용하시면 여러분은 좀 더 빠르게 어떤 여러분이 원하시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어, 좀 공부하시고 그리고 잘하는 분들을 벤치마킹하고 따라해서 여러분의 목표를 꼭 이루시는 하루 되시고 멋진 십일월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